출애국기 23장 말씀. 너희는 근거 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하여 죄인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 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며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너 그들을 따라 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또한 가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지우쳐서 준수해서도 안 된다. 너희는 원수의 소나 아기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반드시 그것을 임자에게 돌려줘야 한다. 너희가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에 눌려서 쓰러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반드시 임자가 나귀를 일으켜서 세우는 것을 도와줘야 한다. 너희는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그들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리려서는 내렸으면... 안 된다. 거짓 고발을 물리쳐라. 죄 없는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나는 악인을 괴롭다고 하. 한... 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된다. 뇌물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의로운 사람의 말을 왜곡시킨다. 너희는 너희에게 몸 붙여 사는 나그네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몸 붙여 살았으니. 낙은의 서러움을 잘알 것이다. 너희는 여섯째 동안은 밭에 씨를 뿌려 그 소추를 거두어 드리고, 일곱째 햄에는 땅을 돌리고 묶여서 거기서 자라는 것은 무엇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먹게 하고, 그렇게 하고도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해야 한다. 너희의 포도밭과 올리브밭도 그렇게 해야 한다. 너희는 몇세 동안 일을 하고, 이른 날, 나는 쉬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는 소화 나기도 쉴수 있을 것이며, 너희 유정이 아들과 몸 붙여 사는 낙은에도 숨을 돌릴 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다른 신들의 이름을 기억해서는 안되며 입 밖에 내서도 안된다. 너희는 한해세 차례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너희는 무 요절을 지켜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아비월의 정한 때에 이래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너희가 그것 때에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너희는 빈손으로 내 앞에. 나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가 애써서 밭에 씨를 뿌려서 거둔 곡식의 첫 열매로 맥주절을 지켜야 한다. 또한 너희는 밭에서 애써 가꾸는 것을 거두어 이 느리한데. 한 해의 끝 무렵에 수장절을 시켜야 한다. 너희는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한 해에 세번 주한님 앞에 나와야 한다. 너희는 나에게 바치는 일생재물을 빌어 누룩 그 좋은 빵과 함께 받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절기 때에 나에게 바친 기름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된다. 너희는 너희 땅에서 난첫 열매 가운데서 제일 좋은 것을 주 너희 하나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너희는 삼시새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이제 너희 내가 너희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켜주며 내가 예배하여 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삶과 그 말에 순종하며 그를 거역하지 말아라. 나의 이름이 그와 함께 있음으로, 그가 너희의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그의 말을 절대 순종하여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따르면, 내가 너희의 원수를 나의 원수로 여기고, 너희의 대적을 나의 대적으로 여기겠다. 나의 천사가 너희 앞에서 너희를 암무리 사람과 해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점멸시키겠다. 너희는 그들의 신들의 신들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여 섬기지 말 것이며, 그들의 종교적인 관습을 본받지 말아라. 신상들을 다 부수고, 그들이 신성하게 여기던 돌기둥들을 빼뜨려 버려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 나만을 섬겨야. 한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려 빵과 물을 주겠고 너희 가운데서 질병을 없애겠다. 너희 땅에 낙태하거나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너희 수명대로 다 살게. 하겠다. 내가 나의 위험을 너희보다 앞에 보내어, 내가 만날 모든 백성을 혼란에 빠뜨리고, 너희 모든 수가 원수가 돌아서서 달아나게 하겠다. 내가 말벌을 너희보다 앞질러 보내어, 희위 사람과 가난 사람과 햇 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겨 쫓아내겠다. 그러나 나는 땅이 황폐하여 지고, 들짐승이 많아질까, 염려, 됨으로 한해 안에 그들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지는 않겠다. 나는 너희가 번성하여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차지할 때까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겠다. 내가 너희 땅 경계를 홍해에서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 유프라데스 강까지로 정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너희 손에 넘겨줄 너희니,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어라. 너희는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그들의 신들과도 언약을 맺지 말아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땅에서 살지 못하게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를 유혹하여 나에게 죄를 짓게 할까 염려가 된다. 너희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희를 잡는 도시 될지. 것이다. 출애굽기 23장 말씀. 아멘.